싸늘하다.
윤석열 피의자가 관저에 있는지 아니면
하지만 괜찮다.
도망갔을 가능성도 있다고
아직도 천지분간이 안 되느냐?
생각하십니까?
저는 눈보다 빠르니까.
네, 맞습니다.
네.
박마담한테는 밑에서 한 장.
맞습니다. 네.
어허.
첫 데뷔전을 아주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묵직하게. 예.
자, 엿드시오. 그 엿드시라니까.
왜 중국인이 거기 왔을까?
사방천지에 눈과 귀가 다 열려 있다고 하시고선.
왜 선거연수원에 중국인이 거기 들어갔고 그 명단 내놔라. 걔들이 뭐 했냐?
이놈!
부정선거와 관련돼 가지고 내부 고발하는 사람은 입을 막아가지고 부정선거와 관련돼 가지고는 어떠한 영장도 청구되지 않는 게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.
분명 제가.
예, 감사합니다.